비정규직, 무직자, 그 사람들 은행에서 돈 받게 도와주는 게 내 잡이야.
작업 대출 세계의 모든 것을 보여주며 범죄 영화의 한 획을 그을 것이라 기대하게 했던 이 영화. 흥행 성적엔 다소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난 이 바닥에서 훌륭한 놈이지.
훌륭한 영화 만든 배우와 감독이 한자리에 모였으니
사실 극장에서 못 보신 분들한테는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그 안타까운 마음 담아 재미만큼은 복리로 두둑하게 챙겨주겠다는 영화 원라인의 뒷이야기 지금 시작해본다. 오늘도 돈이 필요하단 사람들이 찾는다는 이곳.
손 들어봐.
그렇게 돈이 필요한 자와 돈 받게 해줄 자들이 만나
손님 왔어.
속전속결로 이루어지는 작업 대출의 세계.
한도 꽉꽉 채워서 학자금 대출 다 쓴 삼 등.
서류를 조작해 은행권 대출을 받아주는 작업 대출의 세계를 리얼하게 보여주고 싶던 영화인 만큼
저거는 실제 우리 미술팀과 소품팀의 노력의 결실이죠.
수제예요, 수제. 진짜로 다, 다 있었어요.
네. 야, 진짜 잘 만들었다.
사십오억 원의 제작비가 들어간 영화에 등장하는 삼백억 원이란 소품, 한국은행의 협조로 만든 가짜돈과 실제 돈이 섞여 장관을 만들었으니
이천오 년, 이천육 년에 아날로그한 공기들을 담아내기 위해서 소품팀이나 미술 쪽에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디테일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한 미술팀의 보답이라도 하듯 배우들 역시
예, 제이에스 상사입니다.
저거 뭐죠? 껌인가요?
사탕, 사탕입니다.
설정인가요?
예, 설정이 생겼죠. 그러니까 리허설 때 대강 하는 제 모습을 감독님께서 보시고 그냥 대강 하는 걸로 보여줬으면 좋겠다.
음, 저런 디테일 연기는 어디서 배우는 거예요? <laughs> 학원이 있나요?
보면 볼수록 진국이란 진구의 연기에 푹 빠진 배우 박병은
언제까지 장과장 박 실장으로 살 거야?
은행은 no thank you.
아, 코칭 끝.
코칭 끝 한 번에 찐하게 반하더니
진우는 언제부터 이렇게 연기 잘했어?
아, 모르겠습니다.
아니, 좋더라고 설정이. 아, 나 뭐, 나 다음 영화 할 거야.
설정 좋은 후배 칭찬에 훈훈했던 분위기.
완벽하다. 부모님한테 감사하셔야겠네.
한편 순수한 외모로 작업대출 세계의 새로운 다크호스로 부상하는 민재를 연기한 배우 임시완. 자신만의 라인을 만들겠다며 개인정보 담당 홍대리를 불렀으니
그 개인정보 있잖아요. 어디서 그렇게 많이 구하셨어요?
아침 저녁으로 쇠가 빠지게 우체통 뒤지고 은행 뒷골목 가서 몰래 빼돌려야지.
이 장면 찍을 때 시완 씨가 선영 선배 손을 잡는 장면이 있는데
음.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했다는 감독.
아직 우리 시완 씨는 여자 손을 잡는 게 아주 익숙하진 않은 것 같아요.
갑자기 말을 잇지 못하는 임시완.
내가 어떻게 감히 홍 대리님처럼 일을 하겠어요.
하지만 누구도 쉽게 따라하지 못할 특급 기술 있었으니.
근데 지금 쳐다보는 이 눈빛을 보고 리허설 때 선영 선배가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라는 얘기를 하셨죠.
아, 지병이 있으시구나.
눈빛 한 번에 누나는 심장을 잃을 뻔했다는 전설. 그렇게 남다른 작업 기술로 작업 대출 세계의 큰 손으로 급부상.
민재가 좀 나빠지는 과정이 중간에 있는데 손 마사지 받는 장면이 있어요.
언제까지 우리 넷이 하게?
그게 있다면 민재가 나빠지는 그런 계기들이 조금 더 설명이 되는데,
영화 속에 빠진 장면 내 마음속에 저장. 더러운 돈을 만지지만 자신의 손은 고귀하다며 마사지를 받던 민재.
조심 좀 하지.
죄송합니다.
근데 이 시계 천만 원 넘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다시 사면 돼요.
이젠 천만 원도 우스워진 민재의 모습에서 순진했던 옛 모습은 찾아볼 수조차 없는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가짜 명품 시계 장사를 꿈꾸며 시계방을 찾던 이 장면.
괜찮아요. 이걸로 삼백 개 가져갈게요.
삼백 개면 삼천인데.
아싸, 역대급 매상 찍었다며 좋아하는 아저씨 따라 특별한 공간 등장하니.
아, 저런 저런 것들을 진짜 다 찾았어요. 저렇게 특이한 공간들을.
사실 로케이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흔여섯 군데 정도 되는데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지나고 나서 이 영화를 꺼내봤을 때 가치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와.
공간적인 부분에서 특히.
영화 속 설정과 십 년 전 서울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 발품 좀 팔았던 영화. 하지만 이것만이 아니다. 오 년에 걸친 취재로 만들어진 작업 대출의 모든 것.
문 열 때부터 소리가 비 더블유 <laughs> 삼십육 개월 할부로 구입하시면 첫 두 달 삼백만 원 저희가 내드리고 구입하신 지 육 개월 뒤에 구십 퍼센트 가격으로 다시 매입해드립니다.
차량 담보로 대출 좀 받으려고 하는데요.
누구나 쉽게 빠져드는 작업 대출의 덫. 그 위험성을 가장 현실적으로 알리고 싶었던 감독.
이런 방식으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작업을 당해요.
어.
거의 자기가 빌린 돈에 많게는 열 배까지 부채가 생기는 거죠. 되게 나쁜 사람들이에요, 작업대출업자들이.
영화 속 재미와 현실감 모두를 놓치고 싶지 않았던 감독이 이 영화를 만들게 된 계기가 있었으니.
다음 주 월요일부터 새 만원권과 천원권이 시중에 공급됩니다.
저 뉴스가 제가 원라인이라는 작품을 착안하게 된 제일 큰 힌트였어요.
어.
존경하는 새 지폐 받으려고 난리도 아닐 거다.
돈을 신처럼 모시게 된 자본주의 사회의 이면을 그린 영화답게
원라인이라는 영화에서 연출자로서 가장 하고 싶었던 부분들은 이런 건 것 같아요. 이천오 년, 이천육 년에 저랬었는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십칠 년은 좀 더 나아졌는지 음, 질문을 던져보고 싶었습니다.
돈 앞에 영원한 승자도 패자도 없음을 보여준 이 영화, 이젠 원 없이 만나보시길.